한화그룹의 모태는 방산업이다. 그룹의 항공, 방산 주력 계열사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미래 비전을 한국형 록히드마틴로 정하고 지난달 구조재편을 마무리했다. 군용항공, 항공관제, 미사일, 미사일 방어 시스템, 레이더 등 방산 산업 전반으로 사업이 다각화된 미국 록히드마틴과 유사한 사업 구조로 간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가장 의욕적으로 추진 중인 사업이 항공 엔진 분야. 미국 비엠더블유와 지이, 영국 롤스로이스 등 세계 글로벌 메이저 업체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석권하고 있는 시장에서 변방의 후발 주자인 한화가 끼어들 여지는 별로 없었다. 한동안 단순 수주, 하청 사업 위주로 진행됐다. 삼성으로부터 인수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천구백칠십구 년 항공기 엔진 사업에 진출한 이래 올 유월까지 팔천육백 대 이상의 엔진을 누적 생산한 국내 유일의 가스 터빈 엔진 제조기업이다. 후발 주자로서 지난 수십 년간 이들 메이저 업체와 두터운 신뢰관계를 쌓아오면서 결국 글로벌 항공 엔진 파트너로 성장했다는 평가를 듣고 있다. 비결은 위험 및 수익을 분담하는 알에스피다. 아무리 메이저 업체라 하더라도 새로운 항공기 엔진을 개발하는데 위험 부담이 큰 편이다. 연구, 개발에만 일조 원 이상의 자금이 투입되고 손익분기점을 넘기는데 십오 년 이상이 걸린다. 이런 이유로 실력 있는 부품 공급 업체를 불러들여 개발을 함께 하고 나중에 발생하는 수익을 배분하는 프로그램이 알에스피다. 세계 메이저 업체와 독일 엠티유, 영국 지케이엔, 이탈리아 에이브이아이오 등 소수 업체들만 알에스피에 동참할 수 있었다. 전 세계 항공 엔진 시장은 저가 항공사의 소형기 전성시대를 맞아 연 삼 점 삼 퍼센트씩 성장해왔다. 지난 이천십오 년 피앤더블유가 연료 효율을 높인 지티에프 엔진을 개발하는 알에스피에 한화를 파트너로 참여시킨 것이 전환점이 됐다. 피앤더블유의 알에스피 프로그램 담당 임원인 로버트 퀸은 한화가 치열한 경쟁력을 뚫고 알에스피의 주요 파트너가 된 것은 걸음마에서 벗어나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안정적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글로벌 파트너로 성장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다.
한화는 엔진 개발에 지난해에만 사백팔십억 원을 투자했고 올해와 내년에도 각각 구백억 원가량 투자를 집행할 계획이다. 지티에프의 핵심 부품 개발에 성공해 총 구억 달러를 수주한 상태다. 지티에프는 세계 최초로 자동차의 기어 방식이 적용된 고효율 엔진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미들 터빈 프레임과 일체식 로터 블레이드 등 두 가지 제품이 한화가 공동 개발했다. 이후에도 한화는 지와 롤스로이스와도 알에스피 계약을 성공시키며 관련 부품 수주액이 총 백칠십일억 달러에 이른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신현우 사장은 글로벌 항공기 엔진 부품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 오백사십일억 달러 규모에 이르는 등 연간 육 퍼센트대 성장세를 유지할 전망이라며 한화의 알에스피 사업 참여는 글로벌 항공업계의 신흥강자로 도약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잡은 것이라고 강조했다. 한화그룹은 이천이십이 년까지 항공기 부품 및 방위산업 분야의 해외 진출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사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다. 이. 일론 머스크의 우주선도 선택한 뜻밖의 한국 기업. 영화 아이언맨의 실제 모델로 평가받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창업자가 만든 민간 우주기업 스페이스X. 우주로 쏘아올린 우주선 발사체를 회수해 재사용하면서 우주 여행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춘 업체다. 발사체를 안전하게 회수하기 위해서는 정밀한 위치 추적이 중요하다. 스페이스X는 우주선 위치 추적을 위한 필수 부품인 지상용 안테나로 한국산을 쓴다. 스페이스X가 사용한 안테나를 만든 업체는 국내 기술 벤처기업 인텔리안 테크놀로지스다. 인텔리안 테크는 이천사 년 성성엽 대표와 차승현 연구소장, 엄광식 생산기술센터장이 함께 창업했다. 이천십칠 년 기준 직원수 이백오십칠 명, 연매출액 팔백삼십칠억 원을 기록했다. 올해 매출액은 천억 원을 돌파할 전망이다. 연평균 매출 성장률은 이십오 퍼센트를 웃돈다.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해외에서 나온다. 세계 위성통신 안테나 시장에서 인텔리안이 차지하는 비율은 사십 퍼센트를 넘는다.
세계 주요 위성통신기업, 크루즈사, 해운 선사, 해군, 해경이 주요 고객이다. 예를 들어 위성통신 일 위 기업 인마셋, 크루즈 여행 일 위 기업 카니발 등이 인텔리안 제품을 쓴다. 인텔리안 테크는 이천십육 년에 중소벤처기업부가 선정한 월드클래스 삼백에 들어갔다. 월드클래스 삼백은 기술 혁신 역량을 보유하고 글로벌 시장 진출 의지가 강한 최종의 중소, 중견기업을 선정해 글로벌 전문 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프로젝트다. 로봇 기술도 활용. 파도에 흔들리는 배에서도 안테나는 그대로. 인텔리언테크는 위성통신의 기본인 전파, 통신 기술과 함께 로봇 기술로 승부하는 업체다. 위성통신 안테나를 만드는 데 로봇 기술이 들어가는 이유는 안테나를 설치한 환경 때문이다. 위성통신 수요가 가장 큰 선박은 파도가 끊이지 않는 바다 위에 떠있다. 위성통신에는 직진성이 강한 고대역 주파수를 이용한다. 도달 길이는 길지만 퍼지는 범위가 좁아 안테나 방향이 중요하다. 위성 방향과 조금만 틀어져도 전화가 끊기거나 인터넷이 느려질 수 있다. 인텔리안 테크는 이 문제를 배의 진동에 맞춰 자동으로 안테나 위치를 조정하는 로봇 기술을 통해 해결했다. 스페이스X가 발사체 회수를 위한 지상용 안테나를 인텔리안테크 제품으로 사용한 것도 이 같은 안정성을 인정했기 때문이다. 인텔리안테크에서 안테나 설계를 담당하는 김광수 연구원은 미국 조지아공과대학에서 항공공학과 로봇공학을 전공했다. 로봇 기술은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아주 넓어요. 그런데 정작 이를 현실화한 곳은 많지 않아요. 인텔리안에서 석사 과정에서 배운 기술을 바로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미국 위성통신 스타트업 원웹이 추진하는 저궤도 위성 실험에도 인텔리안테크가 참여하고 있다. 인텔리안테크는 안테나가 위성을 추적할 수 있는지를 점검하는 테스트 환경 구축 업무를 한다. 원웹은 저궤도 통신위성으로 지구 위의 모든 곳에 초고속 인터넷을 보급한다는 목표를 갖고 있는 기업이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소프트뱅크로부터 십억 달러 투자를 유치하기도 했다. 인텔리안테크는 김연구원처럼 실력 있는 인재 채용에 여념이 없다. 본사가 있는 평택이 아니라 판교에 연구소를 차린 이유도 인재 채용 때문이다. 인텔리안은 젊은 엔지니어가 선호하는 지역이 판교라고 봤다. 본사도 판교로 이전할 계획이다. 오 년 내에 판교의 신사옥을 완공해 본사와 알앤디 센터로 활용할 예정이다. 해외 육 개국에 진출 실질적인 글로벌 근무 체제 확립. 해외 매출이 많다 보니 해외 주요 항구에는 인텔리안테크의 거점이 있다. 미국, 중국, 영국, 네덜란드, 싱가포르 등 여섯 개 국가에 열두 곳의 사무실이 있다. 현지에서는 영업과 마케팅, 제품 설치와 유지 보수 서비스 등을 한다. 보통 해외 영업은 해외 법인이 주도로 하고 본사는 실적만 취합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인텔리안은 한국 본사와 지사가 한 몸으로 움직인다. 마케팅 커뮤니케이션팀 이현수 대리는 인텔리안테크에 입사한 지 삼 년째다. 주요 거래처가 모두 해외에 있다 보니 자연스레 해외 출장이 많다. 삼 년 동안 쉰 차례 이상 미국, 유럽 등에서 열린 전시회에 다녀왔다. 삼 년 전과 비교하면 해외 기업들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가 크게 달라졌어요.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너로 생각하는 거죠. 올해 런던에서 파트너사를 초대해 컨퍼런스를 열었는데 유럽 유수의 통신기업과 통신장비 기업 관계자들이 참석했어요. 해외 근무는 마케터들의 전유물이 아니다. 안테나를 설치하거나 유지 보수를 하는 인력도 배가 있는 곳으로 가야 한다. 안테나는 선박을 진수하기 전 미리 설치하기도 하지만 운행 중인 배에 설치하는 경우도 많다. 최근에는 원양으로 나가는 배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없으면 일할 사람을 구할 수 없다. 운항 중인 배에 안테나를 설치하려면 그 선박의 다음 기항지에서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선박이 정박하면 설치를 한다. 기상 상황으로 배가 제때 도착하지 못하면 다음 기항지로 이동해야 한다. 선박용 안테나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낸 인텔리안은 이제 차량용 안테나와 비행기용 안테나 등 신사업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